뭐였죠? 사보추월. 자, 원피스 랜덤 디펜스 10.7 픽스 3. 자, 이번 판 할 거는 여러분들 사보초월입니다. 또 배미션이네요. 멈춰. 그 나쁜 짓이야. 왜 그러는 거야 진짜? 안 돼. 그런 짓 하지 마. 이거 그냥 마르코 찍어야겠는데? 비싸도? 페로. 얘도 좋아. 솔직히 베티 이렇게 뜨면 그냥 개신나겠다. 그래, 얘까지도 봐줄게. 그래, 모건도 봐줄게. 그냥 특수함 아무거나 떠라. 자, 떠버렸어. 아, 야, 근데 이거 조로 좀 에반데? 쓸데가 없어. 압살롱도 에반데? 얘 그냥 reroll. 어차피 물댐에 쓸데가 없어요. 아웃키지? 진짜 너무 열받는다. 그래, 배는 뜨겠지. 고도는 해보자. 괜히 했네. 오, 타시기도, 오, 키드 나이스. 이러면 킬러 조합. 킬러 좋죠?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, 킬러? 오케이, 나 킬러부터 가자. 이거라도 해야겠다. 이거라도 찍어줘야겠다. 보자, 팩트. 야, 보통 이감으로 많이 쓰거든, 나는. 얘 누구야? 별로. 고도 하나 해줘야지. 그래, 이거야. 내가 베이비파이브 얘 얘기할랬는데, 어? 너잖아. 왜 지금, 어? 자식아, 고마워. 사랑해. 그래, 바로 흥분되잖아. 내가 흥분돼. 어? 아이, 진짜. 에휴, 왜 그러는 거야. 밋밋하게. 빨리빨리 좀 떠주지. 사기꾼 아니죠? 실력이죠. 그럼 뭐하냐? 배 안 뜨는데. 막타. 까비. 후, 아카이누 찍자. 이감 찍고. 시기부터 그냥 찍죠. 공짜. 고른짜. 오른짜. 배가 안 떠.
개억울하네. 오오오오오! 야, 나 소름 돋았어, 방금. 좋아? 나 개소름 돋았다, 방금. 미쳤나봐. 너 왜 그러는 거야, 여기서 떠주고? 아허? 자식. 안 떠줘도 되는데. 자, 이제 슬슬 막타 열심히 해볼까? 사부 좋아. 그래, 가보자. 예, 그렇다고요. <laughs> 그요. 자, 뭐였죠? 타이핑이? 뭐가 없는 거냐? 이거냐? 내 거 이쁘다. 저 이거 그냥 간만에 센고쿠 한번 찍어볼게요. 재밌겠다. 얘도 좀 버프당해 있거든? 와, 18 올라가, 공격력. 아, 각 나왔어. 이거요, 여러분들. 이제 좀 꿈이 클 수도 있는데, 진지해요, 저 지금. 일단 이 상태에서 로저를 갈 거야. 로저 가고, 이완 히든 올리고, 이 상태에서, 그죠? 전설 넣어서 남이 전설을 먹는 거지? 그리고 버형까지. 와, 12초 6화형. 설계 완료. 이렇게까지 어필했는데. 이 사람이 말이야. 응?
설계했는데 알고 보니 부실 공사.
<laughs> 아니야. 설계 완료. 형님, 돈 좀 남으십니까? 제가 좀 돈이 부족해서. 아이고, 굽신굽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굽신굽신. 좋네요. 아유, 감사하죠. 버형까지 가야 되는데. 솔직히 형님들 돈이 그렇게까지 안 필요하시잖아요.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유, 충분해요. 루피 어차피 써야겠다, 이거는. 가보자고.
전설 박을 거거든요, 저는. 애저광 골디로저. 야, 뭐 나쁘지 않네요. 육하영. 일단 이감도 끝났고, 이러면은 카르가라 일단 찍고 나서 저거 해야겠다. 초폭 노려야겠다. 카르가라 짱이지. 센스 있게 갑시다. 로저 공업이요? 정답입니다. 너무 아깝다. 나전 딱 떴으면 진짜 완벽한 그냥 부셔버리는데, 이번 판. 하나, 둘, 셋. 그냥 부실 수 있었는데 개 아깝네. 칼 둘. 상대 이만큼? 아니야. 진짜 리얼로. 진짜 때려 부셨는데. 카르가라는 전설이다. 자, 몇 개 필요하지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? 네 개? 다 나온 거 아니야? 아닌가? 하나 뭐지? 줄 하나, 상대 하나. 어? 다 나온 거 아니냐? 잠깐만. 뭐야. 다 나왔잖아. 네, 새벽도 지켜줄게. 아직 초파 안 나온 상태야. 이제 얘까지 딱 완성이 되면은, 이제 딜이 또 달라지지. 뭐하냐? 이제 독약도 아직 안 뿌렸어요. 이제 거의 풀깍. 독약까지 딱 뿌리면 완벽한 풀깍 되겠다. 이게 다딜러가 단점이 이런 거지. 깍이 안 나온다. 세죠? 약하면 버그지. 버클 따윈 안 씁니다. 가오가 있기 때문에. 자, 한 12초에 던질게요. 지금 딱 던질게. 슉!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. 버영이면 더 빨리 잡았겠다. 이게 그리고 카르가라라서 좀 아쉽네. 아우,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.